안녕하십니까, 신브로입니다. 저희 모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어지고 힐스포레라는 펜션, 여러가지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고, 이건 고등학교 있었던 건물인데 지금 폐교가 됐습니다. 저희 중고등학교. 여기가 펜션 관광지 스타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모임이 있어서 친구들 모여가지고 이쪽에 한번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중학교. 이 넓은 면적에 진짜로 좋게 만들어 놨거든요. 한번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친구들 잘 먹고 있네. 소고기를 다 먹어버렸네.
더 사와야 돼, 내가 볼 때.
더 사와야 돼?
더 사와야 돼. 더 사와야 한다고.
<laughs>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더 사와야 돼?
어. 안 까다로워 아니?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열심히.
야, 아까 등심만 이렇게 해놓은 거 있어.
한잔.
8만 원짜리. 그것도 맛있겠어.
뭐요?
그러니까 다른 부위 먹자. 등심 먹자, 등심. 그래, 조금 아까 그 끝에. 어우.
브라더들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나만 더워?
명절이라고 다 모였거든요.
야, 나 땀나네?
저희 브로맨스 모임
나 사장님한테 이거 틀어달라고 하면 안 되나?
친구들입니다.
여기 두 군데만 틀어주세요, 두 군데만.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